버스 캠핑카도 여러 종류의 회사 캠핑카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선생님 AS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예, 자유지, 자유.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지금 다니시는 건가요?
그렇지. 예.
내외분께서. 버스 캠핑카를 선택을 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생각이 있으면 일단은 지르고 봐야지요.
오늘부터 캠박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이스토리텔러 시리즈 촬영 중인데요. 오늘 낯익은 캠핑카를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리뷰해드렸던 세븐모터스의 캠핑카인데요. 저희 캠박스에서 20만 뷰나 나왔던 콘텐츠였는데요. 실제 차주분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해볼게요. 선생님, 저희 캠박스 구독자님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흰머리, 부산에서 온 흰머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선생님, 지금 같이 많은 분들이랑 캠핑 하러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캠핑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캠핑카로 다닌 지는 약 한 5년 가까이 됐어요.
아, 이 세븐 모터스, 아, 중간에 한번 바꾸셨어요?
차를 바꿨어요. 예, 예, 예.
기존에는 그러면 어떤 차량?
기존 에이스밴.
아, 에이스 캠퍼.
에이스밴에서 올 3월 달에 바꿨어요.
네. 아, 그러면 올 3월 달이면 7개월 정도 사용하신 거네요.
예. 그렇지. 예.
네. 지금 그러면 봄, 여름, 가을 정도 이용하신 건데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예. 아주 편하지요.
아, 기존에 사용하셨던 차량 비교해서 편하세요?
차가 크니까. 그렇지. 예, 예, 훨씬 편하지.
어떤 점이 편하세요?
일단 차가 크니까 안에 이제 우리 활동하는 공간이 첫째 넓으니까 엄청 좋죠.
네. 네. 맞아요. 제가 아까 슬쩍 봤는데도 진짜 넓더라고요.
다니기가. 예, 예, 그렇지. 예.
네. 버스 캠핑카는 큰 만큼 저 가격이 좀 궁금한데요.
예.
안에 있는 구조 변경이랑 이렇게 차값 포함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드셨어요?
차가 포함하면은 뭐 약 한 8천 정도?
아, 지금 안에 변경을 많이 하셨나요?
예. 그렇죠. 거의 풀 옵션이죠. 풀 옵션.
아, 네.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풀 옵션.
아, 다 하셨어요.
예.
네. 그러면은 이 차량, 버스 가격은 어떻게 되셨어요?
차량의 구매 가격은 2천만 원.
아, 2천만 원이요?
예. 예.
정말 안에 구조 변경 가격이 더 훨씬 많이 들어갔네요.
그렇지. 예, 그렇지.
그러면 버스 캠핑카가 이제 크기가 커서 좋기도 하지만 주차 공간 걱정은 없으세요?
조금은 불편하지만은 뭐 그래도 뭐 다 주차할 자리는 넉넉하게 다 나옵니다.
네. 아, 어디에 주차하세요?
다녀보다 보면은 그 회사 마당에 이렇게 주차를 해 놓는 게, 예.
아, 네. 주차 구역이 따로 있으셔서 주차 문제가 있진 않으시네요.
예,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예, 그런 문제는 없어요.
네.
예.
선생님, 버스 캠핑카도 여러 종류의 회사 캠핑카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지.
세븐모터스의 캠핑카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일단은 보니까 뭐 유튜브 보니까 좀 소문이 많이 나가 있고, 그리고 또 제일 큰 장점은 우리 가까워요.
네. 네. 아, 부산에 계시니까요.
예, 예.
네.
거리가 한 10분 거리 가까이 되니까 아주 AS밖에 아주 좋아요.
AS나 이런 것들이 편하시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셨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럼 선생님 AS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예, 예, 예.
아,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면 세븐모터스 캠핑카 전 AS가 좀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느끼셨어요?
예, 그렇지. 어, 뭐 거의 뭐 확실합니다.
아, <laughs> 확실하게 불편한 부분을 해결해 주셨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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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합니다. 예, 예.
가까운 데 있어서 확실히 좋네요.
예, 그렇지.
네.
예.
그러면 7개월 전에 구매하실 때 주문하시고 어느 정도 있다가 출고가 됐어요?
예. 약 한 1개월 정도? 아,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한 달 정도.
예.
네. 구매하실 때는 이제 상담 받으셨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예. 예. 아주 꼼꼼하게 잘 이렇게 해 주시더라고요.
아, 이런 안에 있는 부분들도 다 맞춤으로 이렇게 막 상담하셔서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지.
아, 네.
예, 예.
역시 버스 캠핑카의 매력은 내부잖아요. 지금 외부를 봐서 내부도 궁금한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선생님, 제가 이 세븐 캠핑카 딱 들어와서 느낀 게 조명이 <laughs> 굉장히 많고 조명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건 선생님이 선택하셔서 이렇게 설치하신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세븐 캠핑카에서 원래 요렇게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이렇게 그 아이템이 있는가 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예.
네. 조명 많으니까 어떠세요?
좋죠.
편리하신가요?
그렇지.
네.
분위기적으로 많이 밝으니까 좋죠.
아, 네.
분위기가 좋죠. 이렇게 있어요.
진짜 다른 캠핑카보다 이 조명이 확 밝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예. 그렇지. 예. 이게 또 단계적으로 또 부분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고구마 조명만 쓸 수가 있으니까 아주 좋죠.
네. 조절하실 수 있군요. 네. 선생님께서 이 캠핑카를 두 대를 지금 이용하셨고, 그리고 그 전에는 텐트도 이용하셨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총 얼마나 캠핑하신 거예요?
텐트만 한 20년 가까이 했지요.
텐트만 20년, 캠핑카로 이용하신 거예요?
예. 캠핑카로는 이제 한 5년 가까이 이제.
25년 <laughs> 동안 캠핑을 하신 거예요?
그렇지. 예.
와, 캠핑의 매력이 어떤 거길래 그렇게 오랫동안 하셨어요?
자유, 자유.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지금 다니시는 건가요?
그렇지. 예.
내외분께서?
예.
자녀분들은 20년 전에 같이 다니셨어요?
뭐, 어릴 때는 같이 다녔고, 요즘도 가끔 한 번씩은 이제 같이 방문을 하죠.
네. 아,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겠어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사모님께서는 텐트 캠핑 하실 때부터 캠핑을 좋아하셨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항상 소울메이트처럼 같이 다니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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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캠핑카로 이제 변경을 하실 때 버스 캠핑카를 선택을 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예. 그 전에 저 밴 다니다가 아무래도 차가 좀 적으니까 불편하죠, 이제.
네.
예, 나이가 조금씩 들면은 이게 아무래도 조금 잠자리가 불편해요.
아, 작아서요.
저기 작은 차. 그래서 이렇게 큰 차로 이제 바꿨죠.
그래서 뭐 트레일러도 있고 카라반도 있고 캠핑카도 있는데 사실 버스 캠핑카가 제일 끝판왕이잖아요.
예. 예. 그렇지. 예.
바로 이렇게 또 이 큰 제품을 구매하셨군요.
예, 예. 예, 그렇지.
그럼 가장 큰 장점이 크기인가요?
그래서 제일 좋은 장점은 크기고 안정감이 있고 차가.
아, 그래요?
예, 그렇지.
승차감이 또 좋은가요?
예. 괜찮아요. 이 차가 일단은 이게 전체 일체형이기 때문에, 예, 안전하죠, 차가.
어, 네. 네. 지금 크기 때문에 가구도 많이 들어가고 하잖아요. 그럼 운전하시고 할 때 가구가 뭐 삐걱거린다거나 이런 건 없을까요?
뭐 그런 건 그렇게 불편함 느껴본 적은 별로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 이 버스 캠핑카 이용하시면서 얼마나 만족을 하시는 거예요?
거의 뭐 한 100%까지는 만족한다고 봐야지요.
아, 정말 완벽하게 만족하시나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와, 선생님, 그래도 100%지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바깥에 가면은 이제 바깥 주차가 좀 캠핑하는데 좀 문제가 조금 있죠. 제재를 좀 받지.
아, 이런 노지 캠핑이 아닌 곳에서는 조금 제재를 받으세요?
차가 크다 보면은. 저기, 그렇지. 그래, 그렇지.
아, 주차 공간은 확보되어 있어서 안, 그 선생님이 주차하시는 건 문제 없는데 오토 캠핑장에서는 조금 불편한 게 있군요.
크기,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럼 노지 캠핑을 더 좋아하시겠어요.
그렇지.
네.
노지 캠핑을 좋아하지. 그러니까.
그런 또 불편함이 살짝 있긴 하네요.
예, 그렇지.
노지 캠핑은 전기나 이런 부분들이 불편한 부분들은 없으세요?
이제 그 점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옵션을 해가지고 기본 전기를 이제 설치를 많이 하지.
그러면 얼마나 지금 전기가 설치되어 있나요?
예. 지금 여기 인산철이 1120이에요.
아, 1120이요.
예, 예.
그러면은 2박 3일 정도 문제없이 이용하시나요?
2박 3일 이상도 다 됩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렇죠.
네.
예.
태양열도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위에 태양광이 300짜리가 넉 장이 깔려 있어요. 1200.
아,
그렇게 충분하죠. 충전되는.
이전에 캠핑카의 화장실은 포타포티 이용하셨나요?
예.
제가 근데 아까 보니까 고정식 변기더라고요.
예. 예. 예.
변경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아무래도 고정식 변기를 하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여자분이 좋고, 집사람이 제일 편하게 이제 할 수가 있고.
아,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 남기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예. 일단 이 캠핑카는 참 마음먹어 선택하기 참 힘든데, 그래도 일단은 생각이 있으면은 일단은
네.
지르고 봐야지요.
<laughs> 그러면 훨씬 더 캠핑의 질이 높아지나요?
<laughs> 예, 그러면, 예, 그렇지. 해결됩니다. 예, 그렇지. 해결됩니다.
네.
편하잖아요.
네.
마음만 먹으면은 갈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캠핑카를 구매하면 훨씬 좋다.
그렇지. 예, 그렇지.
추천한다.
예, 적극 추천합니다.
이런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버스 캠핑카도 여러 종류의 회사 캠핑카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지.
그럼 선생님 AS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예, 자유지, 자유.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지금 다니시는 건가요?
그렇지. 예.
내외분께서. 버스 캠핑카를 선택을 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생각이 있으면 일단은, 지르고 봐야지요.
오늘부터 캠박스.